Ammo malfunction, cut it really low. I think one in a one hundred thousand shots your gun, your gun will jam. Uh, it's still not enough, 'cause I see posts about it like, oh my god, it's still the same shit.
See,
Hey, I better play another game.
what you need to do, Nikita.
Tarkov is, is dying. What?
<laughs>
전국의 이만 칠천 탈민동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타르코프 티비의 노잼 망게임입니다. 토요일 새벽 세 시에 페스틸리와 엑슬티비가 진행하는 타르코프 커뮤니티 팟캐스트의 유튜버 노이즈가이와 니키타가 참석을 했습니다. 두 시간 반 정도 진행된 되게 긴 내용인데요. 새로운 내용과 설명 위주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타르코프 레카, 이제는 레카를 넘은 것 같아. 아, 구난전차급이 아닐까. 여하튼 타르코프 구난전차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덕분에 계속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상태로 가면은 아마 올해 내로는 제가 목표로 했던 구독자 삼만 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방송 전에 어느 정도 큰 주제가 공개가 됐었다 말씀드렸죠. 초기화 직후 시즌 초반을 연장하는 방법, 시즌 말 혹은 최종 컨텐츠인 endgame에 대한 논의, 프레스티지 시스템, 이게 주요 주제였는데요. 이 외에도 방송 전날에 생일이었던 니키타가 축하와 함께 엄청나게 많은 질문을 받아서 정리를 좀 다시 했습니다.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 얼마 전에 끝난 할로윈 이벤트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좀 오고 갔는데요. 그 내용 잠깐 보고 가시죠.
And, uh, it was hard for myself to see how they got stressed with it.
It was a lot of fun.
And it was it was fun, and I, I read a lot of good comments.
Yeah.
It was great, but still, uh, we are I'm the perfectionalists, and, uh, we need to make even like, like better things.
현재 비에스지는 십이 점 십이 작업에 집중을 하고 있고 올해 말 crunch mode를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십이 점 십이에 나오게 될 것들이 뭔지도 방송 중에 리스트로 읽어줬는데요. 뭐 집 나간 플레이어들도 연어를 하게 만들 중요한 변경점이 있을 거라고 합니다. 뭐 그거는 뒤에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십이 점 십이에 초기화가 되냐 안 되냐 이런 질문이 많이 나왔는데 뭐 답변을 하지도 않았고 십이 점 십이가 언제 되는지에 대한 날짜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과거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여러 정황 증거상 십이월이나 십이 점 십이에는 초기화가 될 것으로 저는 뇌피셜을 싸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일 퀘스트와 주간 퀘스트에 대한 평가와 반응도 나왔는데요. task를 맨날 하던 거를 반복하던 그런 단조로움에서 벗어나게 해준다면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많이 해줬고요. 특히 우호도를 보상으로 줘서 예고 우호도를 초반에 얻기 어려운데 어느 정도 많이 해소가 됐다, 뭐 그런 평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터무니없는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balancing은 분명히 필요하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이에 일일 퀘스트 다시 받기 기능이 계획에 있다고 니키타가 밝힙니다. 다음 패치가 나올 때까지 할 거리를 만들어주려고 이런 패치를 한 게 맞고 메인 퀘스트를 깨지 않고도 상인 우호도를 올릴 방법을 줘서 초반에 도움을 주려고 한 게 맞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차 operational task 패치가 있을 거라고 언급을 했고요. 그때는 더 다양한 조건과 다이나믹하게 생성되는 퀘스트들이 나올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So I was, I just wanted to bring it up. There could be an issue with how quickly you go from like fifteen to even twenty or more when you stack what you get from the weekly quest now opening at fifteen plus what you get from the flea market. I'm not saying, hey, I'm not saying make them found and raid for Gunsmith, but you know, definitely not saying that. But <laughs> yes, But, uh, yeah, yeah, don't do that.
Oh, hell no.
I'm not saying that, but it's, it's just, it's, uh, something that crossed my mind.
Hell no.
I'm like, it's that's the same level. So there might be a very quick boost that you get through those teens, those late teens.
다음으로 넘어가서 월간 퀘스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월간 퀘스트가 퀘스트 조건만 뭐 많이 늘리면 재미가 없을 테니 업적이나 뭔가 남을 수 있는 보상을 주려고 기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저번에도 이야기가 나왔던 글로벌 총력전과 같은 느낌이 될 것 같은데요. 베어와 유색 진영에서 상대 진영을 누가 더 많이 십만 킬을 빨리 하냐 뭐 이런 걸 가지고 경쟁을 하는 그런 형태의 협력 퀘스트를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뭐 어느 쪽이 먼저 해결을 한다면은 낀 진영만 입장이 가능한 상인이 생긴다든가 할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이게 기간제 퀘스트 시스템이 앞으로 뭐 사 차 패치까지 계획이 있나 본데요. 사 차 패치 전에는 일단 업데이트 되기가 어려울 거라고 하니까 되게 오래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요. 방송 중에 이야기가 나온 것 중에는 뭐 faction 구분 없이 루블 기부하기 퀘스트를 줘서 돈이 다 모이면은 뭐 킬라가 모든 맵에 등장하도록 하는 그런 커뮤니티 이벤트 같은 건 어떻냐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뭐 니키타도 그런 것까지도 고려를 하고 있다고 하면서 레딧이나 포럼을 통해 다른 제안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Could you consider doing stuff like uh, a money sink? So make it like, I know, a, the community needs to fund a billion ruble and then an event take place.
Mm-hmm.
So like Killer will be on every map, or, you know, like getting a certain global quest done would enable a community event to happen.
It's, exa- it's exactly what you're like saying. Uh, it will be something like this. So the like we're kind of gathering the idea pool.
Uber Killer.
Uh, we, we we are gathering all the ideas that will be used in this monthly type of quest, like faction global type of quests.
다음으로는 이번 방송에서 원래 논의를 하려고 했던 주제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먼저 시즌 초반을 어떻게 해야 연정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가 좀 있었는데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아이디어는 되게 많이 있지만 알려줄 수 없다, 뭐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무엇을 추가하던지 간에 지금 다들 하시는 것처럼 렙업 빨리하기 챌린지가 벌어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인데 정보까지 다 풀어버리면 더 빠른 지름길이 탄생하게 된다, 뭐 그런 이야기인데요. 이런 지름길을 없애는 게 니키타의 목적이기 때문에 알려주기가 어렵다, 뭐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오는 컨텐츠 제한도 다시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시즌 초반에는 랩 입장 key card를 drop을 아예 줄이거나 뭐 안 나오게 해서 제한하는 게 어떻냐고 했는데 니키타는 초기화가 없는 경우도 고려를 해야 되거니와 그러면은 시즌 초반에 사람들이 아예 안 해버리고 그 패치가 풀리고 난 뒤에 들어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너무 일시적이고 가혹한 해결책이다, 뭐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레스티지 시스템 이야기도 좀 해보죠. 그 전에 제가 먼저 올해 일월 정도의 영상으로 잠깐 설명을 드렸던 내용을 잠깐만 말씀드릴게요. 시즌별로 초기화가 되는 시즌 서버와 초기화가 되지 않는 일종의 영속 서버가 계획에 있었습니다. 프레스티지 시스템은 이 영속 서비스에 적용되는 최종 컨텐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방송 중에는 이 시즌 계정과 영속 계정 사이에 뭐 아이템을 주고받거나 하는 이런 연관성은 일체 없을 것이라고 언급을 했고요.
프레스티지 시스템이 뭐냐 하면 여러분들 콜 오브 듀티의 명성 시스템처럼 다회차 시스템을 말하는 건데요. 일정 레벨에 도달하면은 그냥 자체 초기화를 해버리고 그 대신에 뭐 계급 아이콘이 바뀐다든가 하는 그런 겁니다. 일종의 이런 환생 시스템이 나오긴 할 거라고 합니다. 영속 서버의 경우에는 레벨이 계속 오르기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대충 레벨 육십일을 찍고 카파 컨테이너를 따면은 전생을 할 수 있게 해줄 것이라 그런 계획을 밝힙니다. 보상으로 뭘 주냐가 관심사일 건데요. 이야기로 나온 거는 우선 카파를 가진 채로 레벨 일 레벨로 전생을 하는 뭐 그런 이야기가 나왔고요. 그 외에도 이름 앞에 프레스티지 배지가 생기는 거나 뭐 금이나 은으로 된 dog tag을 떨구는 그런 것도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 외에도 프레스티지 플레이어만 들어갈 수 있는 상점이 있어서 거기서 엘리트 modding parts나 뭐 엘리트 무기를 구입할 수 있는 것도 언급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보상이 생겼으면 좋겠나요? 리플 많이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영속 서버의 endgame이 프레스티지 환생이라면 시즌 서버에도 최종 콘텐츠가 있어야겠죠. 초기화하고 끝 이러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초기화 서버의 특성상 장기적인 테스트를 목적으로 하는 뭐 어떠한 최종 목적을 지정해주는 걸 기획을 하고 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참고로 니키타는 초기화라는 게 뭐 테스트 목적으로 필요로 했던 거지 컨텐츠로서 쓰이는 거는 애초에 초반 기획에도 없었고 또 개인적으로도 너무 캐주얼 게임스러워 보이는 시스템이라 좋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초기화와 기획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이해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We needed like ninety-five percent of all the wipes uh, were, were needed for the technical stuff, like actually and with all of the architectural changes within the game and the database things we needed, like it's still wipes are needed 'cause we are developing the game.
다음으로는 십이 점 십이 패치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현재까지 나오는 것으로 확정된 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는 진짜로 확정이에요. 관성 시스템, VoIP, 과열현상이 포함되는 이 차 무기 고장 패치, 신규 무기, 일 차 등대맵 패치, 새로운 타입의 에이아이, 탄도학 패치, 그리고 유니티 나인틴과 디엘에스에스가 패치가 된다고 밝혔습니다. 이거는 사실상 이제 최종적인 리스트라 보시면 돼요. 하나씩 뜯어보면요. 무기 고장의 경우에는 기존에 밝힌 대로 내구성이 구십오 퍼센트 정도 이상일 때는 탄걸림이 절대 생기지 않는 완벽한 상태라는 게 추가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과열에 의한 고장이나 탄걸림은 생길 수 있다고 하고요. 예측이 가능한 플레이가 되길 원한다고 하면서 현재도 탄 불량률이 많이 내려가서 뭐 십만 발을 쏘면 한 번 정도 걸리는 정도라고 합니다. 이 차 무기 고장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면은 게임이 어려워지기보다는 예측 가능하고 자연스럽고 진짜 같은 무기 고장을 구현해서 퍼즐이 완성되는 느낌이 날 것이다 라고 니키타가 밝혔습니다. 다음은 신규 무기 얘기인데요. 새로운 형태의 무기가 나오는데 리볼버 권총과 리볼버 shotgun, double barrel shotgun이 십이 점 십이에 등장한다고 밝혔고요. 그 외에도 나온다고 말만 많던 스카 H와 L이 모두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뭐 알고 있던 게 확인된 수준인데 신규 무기는 아니지만 유엠피의 소음기가 추가될 것임을 처음으로 공개하면서 스크린샷도 즉흥적으로 공개를 해줬습니다. 보이프의 경우는 이티에스에서 testing 중이라는 걸 니키타가 밝혔고요. 십이 점 십이에 패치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You need to automatically enable VoIP on their microphone, 'cause then you get to everyone who's around that person as that happens can in the game can hear, you fucking what?
Oh, that would
And then it's like, hey, it's got a malfunction. And he's like, charge it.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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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But I think if we will do this, we will receive a lot of complaints like, <laughs> well, privacy, you're like uh, doing bad stuff for my privacy. You're like, you're listening to me. Of course, of course. We are shady Russians. We will listen to you every <laughs> time.
그리고 된다 안 된다 말이 많던 유니티 나인틴은 십이 점 십이에 되는 걸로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게 너무 많은 기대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부담스러웠나 봅니다. 게임 개발을 편하게 하고 빠르게 해주는 도구라고 설명을 하고요. 디엘에스에스와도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뭐 메모리 관리나 그래픽 최적화, 네트워킹에 있어서 도움이 되지만 뭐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말아달라 뭐 그런 뉘앙스입니다. 마법 같지 않다 뭐 그런 말을 했어요. 등대맵에 대해서도 좀 새로운 이야기가 나온 게 있습니다. 먼저 현재 아트팀들이 등대맵을 만드는데 겁나 철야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일 차 업데이트가 십이 점 십이에 있을 거라고 합니다. 일 차 업데이트에는 등대에는 접근을 하지 못하게 막혀 있을 것이고 거기서 나온다고 했던 상인을 볼 수는 없을 거라고 합니다. 등대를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은 탐험 가능하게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는데요. 등대는 삼 차 업데이트 정도에 나올 거라고 니키타가 예상을 했는데 거기서는 지금 인터페이스로만 만나는 폰 상인이 아니라 진짜 쓰리디 모델링 inlaid 상인이 앉아 있을 거라고 합니다. 문제는 이 상인은 sniper에 의해서 보호가 된다고 하고요. 이거를 설명하면서 이 sniper와 보스를 구분해서 설명을 했고 bosses라고 복수형으로 표현을 한 걸 모아 여러 명이 나올 겁니다. 기존에 알려진 대로 보스가 두 명인데 뭐 하나가 sniper 형태가 아닌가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 방송 중에는 에이아이 봇 개발자들이 네 명의 보스를 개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제 뇌피셜로는 street map에도 보스가 여러 명이라고 했으니까 아마 두 명은 street map에 나오는 보스가 아닐까 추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Right now, we're not doing anything about it 'cause all of the team is who, who responsible for the A I. They are making buses right now, lighthouse buses. It will be several, four buses. And, uh, uh,
또 방송 중에는 이전에 개발을 잠시 중단했다는 무장 기차에 대한 이야기도 다시 나오는데요. 이 기차를 타고 맵을 돌아다니면서 고정화기를 쏴대는 뭐 그런 형태의 구상을 했었다고 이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대신에 이 gimmick이 없어진 게 아니라 gimmick을 street map에 나올 비티알 장갑차 택시에 비슷하게 구현될 예정이라고 해서 연관성을 언급을 했습니다. 니키타는 방송에서 밝힌 것 외에도 십이 점 십이에 다른 게 있을 거라면서 약을 또 팔았는데 뭐 여러분들은 십이 점 십이 패치 기대되시는지 어떠시는지 이게 말이 되는지 뭐 리플 많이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다음은 십이 점 십이 패치가 아니라 뭐 그 이후에 나올 것들과 니키타의 꿈과 희망의 아무 말 대잔치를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선 니키타는 신규 기능 나온다고 언급한 것 중에 정식 출시를 위해서 기능을 없애거나 뭐 하는 거는 현재까지는 없다고 합니다. 이거야말로 아무 말 대잔치가 아닐까 싶어서 먼저 언급드리고요. 거기다가 앞서 십이 점 십이에도 뭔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약을 팔더니 정식 출시 때에도 전혀 공개가 아직 안 된 것들이 많이 있다면서 기대를 하라고 약을 팔았습니다. 현재 타르코프 경제 상태와 관련해서 뭔가 다른 시스템적인 조치가 있을 것인지에 대한 질문이 나왔는데요. 현재로서는 시스템을 더 넣고 빼기가 어렵다고 니키타가 말을 했습니다. dynamic looting인지 뭔지가 과연 마지막 수단이었던 것 같은데요. 특히 flea market을 없앨 일은 없다라고 다시 밝혔습니다. 변경 가능성은 있다고 하네요. 지금 있는 배틀아이 anti-cheat 외에 다른 종류의 모듈이 추가가 될 거라고 했었는데 다시 확인이 됐습니다. 추가적인 데이터를 수집해서 정확하고 더 빠르게 ban을 할 수 있도록 개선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타르코프 아레나가 나온다면 거기에는 관전 모드가 탑재될 것이고 경쟁 게임의 특성상 좀 더 고등한 신고 시스템이 생길 거라고 하는데요. 뭐 관전하다가 이 사람 핵 같으면 신고하는 뭐 그런 걸 말하겠죠. 이게 타르코프에도 적용될지는 미지수인데 뭐 네트워크 관련 개발이 엮여 있어서 다 뜯어고치는 어려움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대신에 타르코프 경우에는 헬멧에 장착하는 카메라라는 설정에 제한적인 killcam이 도입될 수는 있다고 다시 한 번 더 언급을 했습니다. 현재로서는 뭐 신고가 최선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전에 신고한 결과를 뭐 어떻게 처리가 됐는지 메시지로 보내준다든가 그런 거를 추가한다고 했었는데 그 패치는 언제 될지 궁금하군요. 게임 수명을 논하는 자리가 되다 보니까 무슨 패치를 하더라도 스트리머들이나 게임을 많이 하는 사람만 가능할 것이라는 반응이 있다는 걸 니키타도 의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몇몇 소수의 광팬들의 컨텐츠 소모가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스트리머나 뭐 이런 광팬들을 위한 컨텐츠 추가가 매우 고생을 하고 있다, 뭐 그런 언급을 합니다. 그래서 스트리머나 이런 광팬들을 대상으로 하는 패치를 하는 것만은 아니라고 니키타가 언급을 했고요. 이번 방송에서 컨텐츠를 너무 빨리 많이 추가해도 뉴비들이 쫓아오기 힘들 것이기 때문에 그것도 고려해야 된다고 니키타가 말을 합니다. 반면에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 하는 구십 퍼센트의 대부분의 플레이어들은 전보다 현재 게임 상태가 많이 나아졌다는 반응을 보인다고 하는데요. 맞는지 아닌지 모르지만 플레이어 타입이 크게 차이가 난다는 말이죠. 초기화나 뭐 패치나 이런 거에 반응하기보다는 예전보다는 게임이 잘 굴러가는데 만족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뭐 근데 생각해보면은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뭐 게임을 많이 못하는 편이라 뭐 의외로 이전보다는 압박 없이 게임을 하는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목표가 없다는 말도 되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시즌 그냥 할만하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은 할 게 없다 하시기에 토끼공주신가요? 네, 리플 많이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애니메이션 팀은 현재 신규 고장 시스템 작업 중이라 기절 시스템이라든가 고등 애니메이션 작업은 멈춘 상태라고 합니다. 뭐 파쿠르라든가 팀원의 도움 닫기, boosting 같은 기능도 뭐 이게 있어야 가능하다고 하는데 기술적인 문제가 있어서 우선순위는 낮다고 합니다. 뭐 내년 정도에나 패치가 될 걸로 본다고 해요. 타르코프에는 삼 인칭 시점 모드와 소액 결제는 절대 없다고 다시 선언했습니다. 뭐 다른 회사 피디들이 인게임 소액 결제 있으면 대박 날 텐데 왜 안 하냐, 그거 없이 게임이 어떻게 운영이 되냐, 뭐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다고 하는데 현거래 문제도 있기도 하고 니키타가 그런 걸 싫어해서 안 넣는다고 합니다. K게임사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까? 예, 블루오션이에요. 여기 블루오션. 제가 개인적으로는 매우 실망한 내용인데요. 피엠씨용 킬라 바지는 출시가 안 될 거라고 합니다. 완전 똑같이 보이면 피엠씨와 구분이 안 되게 될 테니까 밸런스 문제가 생긴다고 안 나온다고 해요. 예, 안타깝군요. 피엠씨 카르마는 Scav 카르마 패치를 하고 나서 보니까 손볼 곳이 많아 보여가지고 기획을 새로 하게 됐다고 합니다. 사실상 백지화가 된 게 아닌가 싶고요. 방탄판 히트 패치는 그거보다는 먼저 될 거라고 하는데 이게 뭔지에 대해서는 오른쪽 위에 이전 영상을 보시면 될 겁니다. 이게 뭐 패치가 된다면은 플레이어들이 운빨, 알엔지 요소로 여길 것 같다는 니키타의 언급이 있었는데, 왜냐하면은 방탄복을 입고 있는데 뭐 빈틈에 맞았다는 거를 납득시키기가 어렵잖아요. 예, 그걸 위해서 뭐 신체의 피격 판정을 더 디테일하게 손보는 중이라고 합니다. 뭐, 예, 그래서 head, eyes, 뭐 jaws로 세분화하듯이 thorax도 뭐 겨드랑이, 뭐 아니면 뭐 옆구리 뭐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하는 듯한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뇌피셜입니다 이거.
앞서 에이아이봇 개발자들이 신규 보스 네 명을 작업 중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외에도 새로운 종류의 에이아이 행동 패턴을 만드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 두 개의 작업 사이에 유엔군과 러시아군 에이아이를 만들 것이라고 니키타는 예상을 했습니다. 쇼어라인의 콘크리트 벽과 경계탑이 있는 씨씨피 Temporary Gate 있죠. 그 레이드 드라마 편에서 제가 예상한 대로 거기가 터미널로 향하는 길이라고 밝혀졌는데요. 거기에 러시아군이 위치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씨씨피 Temporary가 터미널로 확장이 되는 형태가 아니라 다른 맵으로 이동하게 되는 곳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기존의 street map에서 lab으로 이동한다고 하던 map to map 이동, 혹은 이번 방송에서 말 나온 게 loading hop을 말하는 건데요. 그런 warp zone 같은 게 나오게 되는데 이 터미널로 들어가려면 뭔가 재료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뭐 다른 떡밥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보여요.
Like it's terminal actually.
Confused then.
No, no, it's terminal. Yes, it's terminal.
I was about to say, I'm confused then.
But it, it will it will not be open
<laughs>
Yeah.
for this. You will not be able to, to go there 'cause the concept of the game, you will need to later will need to gain access in the terminal, but it will not, it, it's nothing like you will need to be on the shoreline and then go through the terminal and everything.
Yes. Yeah.
So it definitely will be some kind of hub.
현재 게임 내의 스킬 탭을 보시면 베어의 경우에는 에이케이 특화 스킬이 있다든가 유색은 에이알 특화 스킬이 있다든가 해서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데요. 적용이 안 되는 지금 상태를 그대로 놔둘 예정이라고 합니다. 뭐 여러 balancing 하기도 어렵고 아직 더 나와야 할 스킬들이 남았다고 언급을 했는데요. 그런 faction별 특화 스킬을 구현하기에는 지금도 다른 스킬에서 오는 보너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더 추가해도 될지 밸런스를 고민 중이라고 합니다. 스트리머들을 모아놓고 일 등을 하면 게임 내 아이템으로 박제를 해주는 타르코프 대회가 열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뭐 지금도 타르코프 안에 아이템으로 박제당하신 스트리머분들 좀 있죠. 카파 컨테이너 재료로 필요하신 그분들 말입니다. 그거로 만들어주는 대회가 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 그 정도 규모의 스트리머들을 다 모을 수 있을지 좀 기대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모델링이 공개된 지 삼십육 시리즈 말고도 어그 시리즈가 추가될 걸로 밝혔습니다. 예전부터 추가 리스트에는 있었는데 될지 안 될지 사실을 알 수가 없고요. 아이알 strobe라고 해가지고 현재 게임 내에는 프라포가 파는 마커가 있죠. 그게 적외선 beacon인데 이거를 실제로 사용하는 아이템으로 쓸 수 있게 해달라는 말이 나왔고 패치가 예정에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이게 된다면은 뭐 헬멧 같은데 장착을 하거나 투척을 해서 적외선으로 위치를 표시해주는데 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프라인 co-op, 예, 자기네들이 죽지 않는다면 나온답니다. 네, 넘어가고요. 그 외에도 편의성 패치도 언급된 게 자잘하게 있습니다. 뭐 헬멧 플래시가 현재 켜고 끌 때 무기에 달린 전술 장비에서부터 시작해서 순서대로 켜고 끄는데요. 이거를 바로바로 켤 수 있게 단축키를 분리해 줄 것으로 보이고요. dying queue가 한번 raid를 하고 나면 다시 모집을 했어야 되는데 이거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줄 것 같습니다. 남은 heal템, 아이템들, 약 같은 거 합치는 기능이 왜 짜잘한데 안 나올까 싶은 것도 계획에 있다고 하고요. 총만 preset으로 저장하는 게 아니라 입고 있는 장비 전체의 preset을 맞추는 loadout 시스템은 현재 작업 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커뮤니티 팟캐스트 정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팟캐스트에서는 십이 점 십에 나올 것들도 거진 확정이 된 상태로 보이고 또 주제를 꽉 잡고 시작해서 그런가 나름 좀 새로운 정보들이 있었는데요. 문제는 어느 것 하나 니키타의 말만 있을 뿐이지 증거가 없었다는 게 좀 문제란 문제예요. 계속해서 니키타의 정식 출시에 대한 의지가 돋보이는 방송이었고요. 과연 내년에 정식 출시가 가능할까요? 여러분들의 리플 항상 힘이 됩니다. 예, 많은 의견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타르코프 구난전차 노잼망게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ese podcasts in the late evening when I totally exhausted, when I like too like
You pick the time. I go, Nikita, when do you want to do a podcast?
I'm
You're like, nine P M nine P M Moscow. I'm like, righto, four A M for me.
because I, I think that nine P M or ten P M or eleven P M, it's a perfect time for the whole world, 'cause it's a perfect time for the Europe, for Russia, for, uh, U S even, 'cause they. So I think it's perfect condition. What, what time is it in Australia right now?
Uh, five forty-five A M.
And, uh, I can't give you more information about it.
So you're saying you don't want people to make a hundred million in three hours of the wipe
No, no, I don't want to. I don't want you to make three hundred million. So yeah.
and store and Instagram.
Tell him happy birthday too.
And it's Nikita's birthday. Guys, I will be back in about, um, I don't know, fifteen minutes time. I just need to go to the bathroom and then I'll be doing my usual.
Off stream, I will say, uh, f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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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that guys, uh, where when exactly twelve point twelve will hit.
Yeah, and the wipe.